일상 회복이 시작되면서 국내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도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한때 서울 쇼핑 메카로 불렸던 서울 명동도 마찬가지인데 노점에서 파는 길거리 음식이 너무 비싸서 어렵게 살아난 관광 수요에 찬물을 끼얹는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윤웅성 기자입니다.
전 세계가 기나긴 코로나십구 방역 터널을 빠져나오며 나라와 나라 사이 빗장도 풀렸습니다. 올해 일 분기 국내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백칠십만 명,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다섯 배 이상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이 기승을 부릴 때 을씨년스럽기까지 했던 서울 명동에도 다시 활기가 돕니다. 특히 명동하면 연상되는 노점 음식은 종류도 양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가격표를 보면 선뜻 지갑을 열기가 어려워집니다. 붕어빵 네 개와 만두 세 개를 사고 낸 돈이 만 원입니다. 아무리 물가가 올랐다지만 다소 비싸게 느껴집니다. 저렴해도 맛 좋은 길거리 음식을 기대한 관광객들도 푸념을 늘어놓습니다.
I think here it's more expensive than other places. Like in Bucheon, I can have it for a cheaper price.
상인들은 원자재 값 등이 가파르게 올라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일단 이거 재료가 비싸서 전기, 가스 같은 거 재료가 너무 너무.
그러나 서울 관광의 중심지인 명동의 높은 물가는 이른바 바가지 논란을 불러서 이제 막 살아나기 시작한 관광 수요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습니다.
바가지 요금이나 이런 부분으로 일시적인 어떤 그 이미지를 흐릴 때는 그 지속적 성장이 쉽지 않다. 가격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이미지가 나빠지지 않도록.
이런 가운데 서울 중구청은 노점상들이 받는 가격을 법적으로 강제할 수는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관광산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합리적인 판매가를 권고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와이티엔 윤웅성입니다.